<laughs> 언수 오늘따라 세 배 정도 더 빻네. 고맙다. 그것도 관심 아이가. You future daughter face it's me. 그건 아주 좆된 거다. 어? 그래, 욕할만하다. 욕 받아 묵게. 내가 말하고도 아차 싶었다.
자식은 안 낳아야겠다. 니 때문에 비혼주의자 생겼다 임마.
야, 큰일 났다. 이거 인구 감소되는 거 아이가?
역태야, 보기 힘들면 너 샵으로 한번 갈까? 이거 뭐야?
보기 힘들면 니 샵으로 한번 갈까 하시는데.
어, 예.
예?
예. 아니 뭐 오십초 형님, 오시면 되죠 형님.
됐습니다 형님. 귀찮답니다 형님.
언수가 형님을 되게 많이.
됐다 됐다. 귀찮다 깨라라고 했습니다 형님.
뭔 소린데?
아이.
왜?
뭐 별풍이나 쏘라고.
뭘 또?
아이고, 할 거 없으면 별풍이나 쏘라 금방들아 라고 방금 내 귀에 내리박았다.
아이고 망고 바나나.
오, 망바누님 오셨습니까?
아이고. 왜? 왜?
왔으면 별풍이나 쏘랍니다 형님. 아이고.
뭔 소린데 진짜.
아이폰 쓰지 말고 형님들 갤럭시 쓰십시오. 갤럭시. 안드로이드 쓰십시오. 안드로이드. 한국인한테 딱 잘 맞춰 나온 폰입니다. 언수형 갤럭시 써서 쓰기 싫어요. 그럼 나는 티셔츠도 입고 반바지도 입으니까 너 티셔츠랑 반바지 입지 마. 응? 나는 옷도 입으니까 옷도 입지 마. 트 양반 지금 오줌 비우러 갔는데, 아, 이 양반 이거 오줌을 싸러 간다는데 왜 이렇게 늦지? 에따 또 뭐 인스타 디엠하고 있겠지? 응? 역트 역트 폰. 어? 남자 팬 저리 꺼져. 어? 여자 팬 얼굴 체크. 아, 역트가 그래. 역트는 온도 체크 아니고 얼굴 체크. 언수형 저 전여친이랑 타투했는데 다음에 커버 바로 갈게요. 됐다 임마. 커버 안 받는다. 견뎌라 그냥. 전 여친 생각하면서, 어? 담배 피면서 지지고 담배 피면서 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잊어. 언수형 햄버기보다 잘생겼어요. 됐다, 기분 별로 안 좋다. 어? 차라리 뭐 문찬이보다 잘생겼어요. 어? 뭐 그런 말이면 모르겠는데, 어, 형님 <laughs> 햄버기보다 잘생겼어요. 예, 기분 안 좋다. 좋다.
아이고 불 붙여주실 분은 없겠죠?
아이고 그만 좀 하십시오 형님. 아이고 진짜.
그렇겠지.
아니 혹시나 우리 여신님이 여신님한테 불 한번 뜯어봐. 그 욕 듣고 싶다고 하는데 자꾸.
여신님한테? 아우 죄송합니다. 아,
야, 그대로 입에 음식 넣어줬으면 바로 다 씹을 기세고.
아유, 아이고 우리 여신 형님, 내가 원래 욕을 못 하는데
빡 곽여신님이 별풍선 백십구 개를 선물했습니다.
그래.
우리 형님이 하도 하도 욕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내가 저 형님 욕 패티시 있는지 몰랐네. 형님 그, 카, 그 디엠으로 카카오톡 아이디 알려주면 제가 녹음본 보내드릴게요 형님.
아이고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응? 욕이란 욕은 다 뭉쳐갖고 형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.